네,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우리가 잘 어, 익히 많이 들어보셨던 본문 중에 하나일 겁니다. 어, 보통 이제 집에 심방을 가보면요, 이렇게 성구액자가 막 이제 벽에 걸려 있는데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예, 이 문구가 이제 많이 보이는데요. 여러분도 보셨을 거예요. 그 문구가 나오는 구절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의 본문입니다. 다른 이들은 뭐라 해도, 다른 사람들은 떠나더라도 우리 나와 내 가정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길을 선택하겠다. 이런 어떤 어, 이 여호수아의 고백은 지금껏 많은 이들, 특히 믿음의 가정들에게 귀한 도전과 은혜를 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죄송하게도 오늘 이 본문에서 여호수아가 진짜 말하고자 하는 거는요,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라고 하는 어떤 일종의 자기 신앙 고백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해서 그들이 언약 백성으로서의 의무를 다하게 하려는 의도로 지금 이 여호수아가 이십사 장 전체를 어, 고별 설교를 하고 있거든요. 그 설교의 한 부분으로 나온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본문을 가지고 어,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이 여호수아가 왜 이 고백을 했는지, 진짜로 여호수아가 하고 싶었던 말이 무엇인지를 한번 같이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본문을 보시면요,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서 전체에서 맨 마지막 장입니다. 이 여호수아가 죽을 날이 가까워와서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고별사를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모아놓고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이 연설을 왜 하느냐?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한 언약을 재갱신하려는 목적으로 연설을 합니다. 모세도요, 마지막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다 모아놓고 설교를 하거든요. 하나님 잘 섬겨라. 이게 신명기서 말씀이 바로 그 모세의 마지막 설교 내용입니다. 여호수아서도 마지막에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서 하나님과 언약을 다시금 맺자, 이렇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하고 있는 설교의 내용이 이십사 장 전체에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될 점은 여호수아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섬겨라, 이게 주제거든요. 십사 절에 그렇게 나와요. 너희는 하나님을 섬겨라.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십오 절에 만일 하나님을 섬기는 게 너희가 좋지 않게 보이거든 다른 신들을 선택하라. 선택해도 된다. 그렇게 선택을 요청하는 장면이 나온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왜 하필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굳이 굳이 선택할 기회를 줄까요? 그냥 쉽게 하나님 잘 믿어. 너 하나님 믿어 복 받으니까 너 하나님 잘 믿어. 그렇게만 얘기해도 될 것을 굳이 선택지를 주어 가지고 너희가 믿을 신들을 선택해봐. 나는 하나님 믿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과연 어떤 의도가 담겨져 있는 말일까요? 저는 어, 오늘 이야기 속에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택의 여지를 준다라고 할 때 그 선택하라는 말 속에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고 믿습니다. 선택, 택, 택하는 거죠. 여러 가지 어, 조건들이나 환경들, 대상들 중에 하나를 택한다. 그 선택이라는 말 속에서 여호수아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향해서 그들에게서 끌어내고자 하는 두 가지의 반응이 있었어요. 선택하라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반응을 하기를 원했는지 저는 두 가지로 한번 정리해서 찾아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여기서 말하는 선택하라고 할 때의 선택은 자발적이고 의지적인 결단을 하게 합니다. 선택하지 말고 그냥 다 정해서 해버리면요, 자발성이 없어지잖아요. 근데 선택하라고 딱 이제 선택지를 준다는 것은 스스로 자발적으로 의지적으로 중에 하나를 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껏 여러분 이스라엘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정복 전쟁을 펼쳐왔습니다. 지금껏 돌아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지낸 모든 시간들 통해서 그들이 스스로 무언가를 선택하도록 한 적이 별로 없었어요. 대부분 하나님이 자, 올라가 싸워라 그러면 올라가 싸우는 거예요. 여리고를 돌아라 그럼 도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고 그래서 그 땅을 차지해 왔습니다. 순종을 통해 그렇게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그 당시만 해도 이 가나안 정복이라고 하는 그 큰 과업이 있었기 때문에 그 목적이 있었으니까 그 목적을 위해서 사실 뭐 다른 것들을 생각을 할 틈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자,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상황이 바뀝니다. 전쟁이 끝났어요. 평화로운 정착의 시대가 도래합니다. 유목 생활을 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고 농사를 짓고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그런데 그럴 때에도 과연 이 전쟁이 그쳤을 때에도, 다시 말해서 어떤 눈앞에 중요한 목적과 목표, 과업이 없었을 때에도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을 섬길지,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물음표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 해본 거거든요.
상황은 앞으로 좀 더 복잡해 갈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광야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들끼리만 그렇게 어울려 살았어요. 하나님 믿고 율법 배우고 따르고 그렇게 살았죠. 그런데 이제는 새로운 정착지에서 어, 정복은 했지만 여전히 그 땅에 남아있는 어, 현지인들이 있었고요. 또 그 이방인들과 현지인들과 또 생활하면서 그들의 문화들을 또 주고받으면서 저들이 삶과 생활에 깊이 뿌리내려 있었던 그 가나안 우상 숭배 문화까지도 그들이 접하게 될 텐데, 그 상황 가운데서도 자기를 둘러싼 모든 환경들이 하나님 아닌 이방신들을 섬기는 그런 문화권 속에서 살아가야 될 텐데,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유지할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그냥 뭐 어, 믿으면 되지요 라고 그렇게 간단하게 얘기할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제는 스스로 또 자발적으로 그리고 의지적으로 하나님 믿겠습니다. 다른 선택지가 있지만 나는 그중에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율법을 순종하는 그런 믿음이 요구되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왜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키울 때 있잖아요. 자녀들이 어릴 때는 다 해주죠. 잘 모르니까 일일이 하나하나 다 도와주고 해줍니다. 근데 크고 나면 어떻게 해요? 크고 나면 자기 스스로 선택하고 그렇게 결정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그래야지 아이가 어른이 되지 않습니까? 애가 다 컸는데 막 입에 뭐 묻은 거 다 닦아줘야 되고 뭐 이렇게 다 도와줘야 되고 그러진 않잖아요. 성인이니까. 마찬가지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요, 그저 그냥 친구 따라 교회 가고 그저 그냥 교회 와서 목사님 설교 듣고 남들 하는 대로 이리저리 따라다니고 그런 모습보다는 스스로 스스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삶 속에서 순종으로 경험을 쌓아가고 그런 경험을 통해서 상황을 판단하고 이제 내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겠습니다라고 스스로 의지적인 결단과 행동으로 살아갈 때 그게 바로 성숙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호수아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기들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그 전까지는 일종의 수동적으로 따라가는 믿음이었다면 이제는 자발적으로 스스로 믿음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묻고 있는 거예요. 이 맥락에서 지금 여호수아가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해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이 말을 한 겁니다. 일종의 이거는 어떤 의미로는 반어법적인 표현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너희 지금 내 앞에서 하나님 섬기겠다는 의지적인 너희 믿음의 결단을 보여줘라. 만일 내 결정을 묻는다면 나는 어떻게 하겠냐고? 나는 당연히 하나님 믿지. 나와 내 집은 하나님 믿을 거야. 난 이미 결정이 끝났어. 그러면 이제 너희 결정은 뭐냐라고 묻는 거죠. 지금 여기서 여호수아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 이거 자기의 신앙 고백을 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묻고 싶은 거예요. 나는 이렇게 결정했는데 너희는 어떤 선택을 하겠느냐. 지금 이게 여호수아가 진짜 말하고 싶은 목적입니다. 여호수아는 확인하고 싶었어요. 이제 자기는 이제 이 세상을 마감할 날이 다가오거든요. 이제 자기가 없어도 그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할 건지 확인해 보고 싶었던 겁니다. 그냥 나 따라다니던 어린아이들이 아니라 이제는 나 없어도 스스로 결단하고 스스로 하나님을 선택해서 섬기는 성숙한 믿음을 세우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가 묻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답해요. 오늘 제가 십팔 절까지만 읽었는데요. 십구 절 이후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아주 집요하게 묻습니다. 처음에는 예, 우리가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아니, 너희 하나님 못 섬길 거야. 너 그렇게 할, 못할 거야. 아니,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진짜 할 거예요? 예, 할 거예요. 진짜 할 거예요? 예. 그러면 나와 언약을 맺자. 이렇게 해서 언약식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반복하고 반복해서 계속 추궁하듯이 묻습니다. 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스스로 자기의 믿음을 붙들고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해 주셨는데 이거 보니까 지나온 시간들 보니까 야, 하나님 진짜네요. 우리 하나님 섬길 거예요. 그렇게 스스로의 믿음의 고백을 하는 자리까지 나아가도록 여호수아가 계속해서 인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할 때, 믿음을 가진다고 할 때요, 그거는 단순히 단순하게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 순종할게요, 단순한 것이 아닙니다. 앞서 십사 절에 보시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라고 했냐면 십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여기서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요, 흠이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 드릴 때 제물을 갖고 오잖아요. 제물을 갖고 올 때 그 제물에 만약에 흠이 있거나 그러면 제물로 쓰이지 못하거든요. 그때 흠이 없다라는 표현을 여기 말하는 온전함이라는 단어를 썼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한치의 흠도 점도 부정한 것도 없는 상태, 순전한, 예, 공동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해서 일편단심이라고 예, 번역을 했더라고요. 그와 같은 겁니다. 또 진실함이라는 건 어떤 거예요? 거짓 없이 진리를 따르려는 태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온전함과 진실함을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기대하시는 믿음의 수준이에요. 절대 낮은 것이 아닙니다. 그냥 야, 믿기만 해, 믿기만 해, 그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믿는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내 온 뜻을 다해서 온전하게 또 진심으로 또 진정으로 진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라고 하는 거죠. 절대 만만하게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십사 절에서 여호수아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 경외하면서 온전함과 진실함, 일편단심의 믿음으로 날마다 살아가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결단하시는 오늘 이 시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이 결단이 중요해요. 보통요, 사람들은 의식적으로 결정하고 선택하는 행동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무의식 속에 있는 것들을 따라서 그냥 몸에 배인 습관을 따라서 행동하는데, 이 습관이라는 게 정말 무섭습니다. 우리가 의지적으로 습관을 만들려고 하면 잘 안 되는데 나도 모르게 내 몸에 배인 습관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나도 모르게 내 몸에 배인 습관들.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들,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오늘날 이 세상 문화들이 여러 경로들을 통해서 우리 안에 심겨주는 이 습관과 같은 사고들, 생각들이 있습니다. 무슨 것이냐면 오늘날 이 무한 경쟁 사회에서 성과 중심으로 계산적으로 내게 돌아올 이익을 먼저 따지고 그것이 나한테 무슨 이익이 있을까 제일 중요해요. 어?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이건 다 별로 생각이 없어. 그냥 돈 되는 일인지 아닌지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런 생각들이 은연중에 우리 안에 무의식 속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의지적으로 사랑하는 것, 의지적으로 섬기는 것, 내 것을 내어주고 희생하는 것, 그런 것들을 의지적으로 결단하고 선택하고 행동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그냥 똑같이 세상 속에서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고백한다고 하는 것은 그러한 세상의 이기적인 문화를 본받지 않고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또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게, 분별하도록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거예요. 로마서 이 장, 아, 십이 장 이 절 말씀이잖아요. 우리는 날마다 그 의지적인 선택의 상황 앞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도록 훈련해야 됩니다. 그분의 뜻을 구하는 것을 습관화해야 됩니다. 그냥 무의식 중에 툭툭툭툭 나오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의지적으로 날마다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 매 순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아침에 일어났을 때 세수하러 거울 앞에 섰을 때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야, 누구누구야?
오늘 내 삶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물어보세요. 있으면 좋고 없으면 좋은 분, 없으면 뭐 아무 문제 없는 이런 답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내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침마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그 앞에서 자신의 믿음을 의지적으로 결단하고 오늘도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 섬기겠다고 선택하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사랑이시고 내가 의지할 분이시고 내 평생의 온전함으로 또 진실함으로 섬겨야 할 단 하나의 대상이다라는 그 고백들을 매일 아침마다 찬양을 통해 또 기도를 통해 그렇게 고백하는 훈련을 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또 확인하고 그렇게 믿음을 단단하게 세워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선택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시키니까 따라해 이런 거는 자신의 어떤 자발적인 뭔가를 만들어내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선택해라 이렇게 하면 고민하잖아요. 어느 게 좋을지 생각하고 고민하고 알아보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왜 오늘 이 이야기 속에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택이라는 상황을 내어놓았느냐? 자, 두 번째로 선택은 이런 의미가 있어요. 내가 선택하지 않은 다른 것을 포기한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이걸 선택하면 저거는 당연히 내가 선택하지 않는 것이 되잖아요. 상식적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가게에 옷을 사러 갔어요. 예쁜 옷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하고도 대충 재정이 맞아요. 이것을 사야 되지 생각하는데 갑자기 옆에 또 다른 예쁜 것이 하나 더 눈에 들어옵니다. 예, 이 세상에 예쁜 것 천지잖아요. 가게 가면 또 다른 예쁜 것도 들어와요. 이거 살까 저거 살까 고민하죠. 근데 어떻게 해요? 그 중에서 만약에 내가 이걸 선택하면 저거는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물론 뭐 돈이 많으면 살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선택의 상황에서 둘 중 하나만 선택한다고 했을 때 하나를 선택하면 어떻게 해요? 이쪽은 선택 안 하는 거가 되잖아요. 그게 상식이에요. 하나님을 믿기로 선택한다면 이제 우리의 삶에서 다른 신들, 다른 의지할 것들을 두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호수아가 말한 것처럼 그것들을 다 치워버려야 됩니다. 그게 바로 선택에 가지는 의미예요. 문제는 우리가 <laughs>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자꾸 선택하지 않은 다른 것에 미련을 계속 둔다는 거죠.
다양한 선택지를 두고 자꾸 이걸 선택해놓고 저거, 아, 저게 더 좋았을 건데 막 이러는 거 있잖아요. 제가 제일 그러거든요. 식당 가가지고 오늘 뭐 먹을까 선택하는데 메뉴판에 있는 것 중에 맛있어 보이는 거 골랐어. 먹고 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다른 메뉴를 골랐는데 그게 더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럼 어떡해요? 먹으면서도 갑자기 내가 먹던 음식이 맛이 없어지기 시작하고, 아, 저거 시킬 거 그랬나? 막 이런 거 하잖아요. 이게 우리의 마음인 거예요. 어, 이게 지금 우리가 정말 하고 싶은 거는 마음속에 어떤 욕구가 있냐면요, 다양한 선택지를 두었을 때 그걸 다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선택하는데 이걸 버리지 못해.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누리고 내일은 저거 누리고 그 다음 날은 요것도 해보고 그 다음 날은 저것도 해보고. 그러니까 하나를 선택했을 때 그 다른 것을 포기한다는 것을 용납을 잘 못하는 거죠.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맞닥뜨렸던 도전의 상황도 이와 비슷했습니다. 고대 사회 사람들은요, 일종의 지역신 같은 사고 개념을 갖고 있었거든요. 신에 대해 생각할 때 지역에, 이 지역에 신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서 가나안으로 왔어? 광야를 지나서 왔잖아요. 가나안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저 광야에서 올라온 민족의 신은 광야의 신인 거예요. 광야에서 저들을 돌보고 기적같이 먹여 살리고 뭐 하늘에서 뭐 이상한 거 내려서 먹여 살리고 막 그랬다더라. 막 이런 광야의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전쟁의 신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신이 가는 곳은, 이 신이, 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신이 인도하는 백성들은 가는 곳마다 다 전쟁에서 이기더라. 그러니까 이건 전쟁의 신인 거죠. 광야의 신, 전쟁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이 있고, 근데 이제 어떻게 전쟁이 끝났죠. 그들이 이제 더 이상 광야에 살지 않습니다. 어디에 살아야 돼요? 가나안 땅에 살고 이제는 정착해서 전쟁이 아니라 농사를 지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느냐? 가나안 땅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던 그 땅의 신, 농사의 신이 누구냐? 농사에 풍요를 주는 신이 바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섬기는 거예요. 우리가 상황에 맞게 그때는 그때 필요한 신이 있었으니까 그분을 섬기는데, 여기서는 또 우리가 이 농사를 지으려면 하늘에서 비도 내려야 되고, 예? 풍작이 잘 돼야 되는데 사람들 보니까 다 바알을 섬기면서 바알이 풍요의 신이라고 하니까 그럼 섬겨야 되겠지. 이렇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그 우상의 유혹에 넘어갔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도요, 이러한 비슷한 유혹들을 직면하면서 살아갑니다. 주일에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겠다고 다짐하지만 주중에 또 어떻게 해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금요일까지 직장에 나가면 또 거기서 직장 생활의 원리가 있잖아요. 처세술이 있습니다. 어떻게 직장에서 생활하는 것이 어, 잘 나가고 월급 많이 받고 그렇게 하는지 방법들이 다 있어요.
마치 장소에 따라 옷을 갈아입듯이 신앙생활도 여기서 이 옷을 입고 또 세상 속에 가서는 거기에 맞는 옷을 또 예수님 믿는 신앙에서는 벗고 그 옷을 또 쫙 걸쳐 입고는 그게 톡톡 살아갑니다. 어느 것 하나 놓치지 않고 여기서는 여기, 저기서는 저기 여러 선택지에 맞게 다 나눠서 그렇게 살 수 있다고, 그게 지혜로운 거라고 생각을 하기 쉬운데, 죄송하지만 여러분, 그런 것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아닙니다. 잘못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선택할 여러 가지 것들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섬겨야 할 유일한 존재이세요. 이것저것 많은 신들 중에 어떻게 보면 가장 유능하고 힘있고 내가 섬길 때 가장 좋아 보이는 그 하나의 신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온 세상에서 유일하고 참되신 단 하나의 신입니다. 다른 거는 다 껍데기 우상에 불과해요. 신이라고 말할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믿고 섬기기로 선택한 사람은 그 선택의 순간 이제 다른 것은 의지하거나 기대거나 도움을 받기를 그쳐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것에서 이제 위안을 얻고 돈이 주는 위안, 사람이 주는 위안, 그런 것들을 의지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좋든 싫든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 많은 분들 결혼하셨죠? 결혼식장에 들어갈 때 어떤 마음으로 들어가십니까? 아, 이제 큰일 났다. 이제 막 좋은 시절 다 지나갔네. 막 이런 생각으로 결혼식장 들어가십니까? 아니잖아요. 결혼을 할 때는 내가 이제 이 배우자에게 내 삶 전체를 걸겠다. 평생 서약까지 하잖아요. 공, 공중 앞에서, 예, 하객들 앞에서 서약까지 합니다. 예? 요즘은 이런 표현을 쓰는지 모르겠는데 어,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되도록, 예? 한평생 당신만을 사랑하고 섬기겠습니다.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게 뭡니까? 이제는 약속을 맺는 거예요. 혼인 예식이고 약속 언약식이거든요. 서로가 평생에 한 사람만 바라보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결혼식 하고 나서 결혼 예식 딴딴따단 하고 나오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 막 다른 이성에 대해서 막 눈길 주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큰일 나는 거죠. 안 되는 겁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이제는 하나님만 섬기기로 선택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다른 데 곁눈질하지 않고 다른 것으로 위안을 삼지 않고 다른 것에서 만족을 느끼는 삶을 이제는 그쳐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섬김의 대상, 기쁨의 대상, 만족의 대상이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그리고 실제로도 우리가 주님을 믿고 섬기며 섬길수록, 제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요, 제가 보장하건대 그분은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으신 분이십니다. 늘 우리가 바라는 것들보다 더 좋은 것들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아까 제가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은 이미 벌써부터 우리를 온전하고 진실하게 사랑해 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 역사를 보면요, 그렇게 하나님이 다 돌보셨어요. 언약이라고 할 때, 야, 마치 협박하듯이 너 이제부터 나 섬길 거야 안 섬길 거야 이렇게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 편에서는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일 좋은 것들 다 보여주셨어요. 다 인도해 주시고 다 채워주시고 돌봐주셨어요. 하나님이 아니셨다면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 여기까지 올 수 없었어요. 그것이 실제 그들이 경험했던 것들이에요. 하나님은 다 주시고 나서 이제는 너희 차례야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럼 너희는 이제 무엇을 선택할래? 나를 믿는 것을 선택할래? 아니면 저 이방인들이 말하는 좋아 보이는 우상을 선택할래? 물으시는 거예요. 세상 즐거움이 더 이상 눈에 들어오지 않는, 세상이 줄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 더 큰 기쁨과 위로와 만족을 우리가 주님을 알아가고 믿어가고 섬겨가면 갈수록 더욱더 충만하게 채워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이 알아주시고 인정해 주시면 그거면 됐습니다. 사실은 뭐 세상 사람들 보기에 돈이 많으면 최고죠. 세상 사람들 보기에 좋은 차 타고 좋은 집 살면 최고죠. 그런데 그런 것이 없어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좋은 것들은 엄청나게 많이 널려 있습니다. 우리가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조건과 대상이 세상은 그저 돈이 다라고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닌 거죠. 그거 없어도 부족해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들로 만족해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찾지 않고 구하지 않고 알아보지 않아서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한 하나님을, 그 하나님만 나의 참된 유일한 믿음의 대상임을, 의지의 대상임을 날마다 선택하고 또 고백하면서 다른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좋은 것들을 더 깊이 더 풍성히 누리고 맛보며 살게 해달라고 더욱 주님께 간구하며 나아가시고, 그래서 그렇게 복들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선택지를 주었죠. 그, 그처럼 오늘도 하나님은 매일매일 우리 앞에 선택의 자리를 만들어 주십니다. 강압하거나 억지로 이끌지 않으시고 우리가 자발적으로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온전한 마음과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기를 선택하도록 우리에게 말씀하고 요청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가 말했던 말의 의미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가 예배 자리에서 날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사랑과 믿음과 헌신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기로 선택하십시다. 평생에 주님만 따르고 섬기겠다고 의지하겠다고 매일매일 결단하십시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매 순간 매 삶의 자리에서 그 고백을 하면서 그분께 충성하는 신실한 언약의 백성들로 살아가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며 또